어, 뭐야?
Hi.
어이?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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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리 아니거든?
아, 양양이구나.
양양이거든?
아, 아 미안해. 양양아, 양양아 미안해. 우리 뚱냥이었구나. 어? 우리 뚱냥이였어.
뚱냥이라뇨, 이모.
야, 주연아, 너 이거 매... 근데 오늘은 매트리스는 안 되고 시간이 안 되니까.
아, 오늘은 안 돼. 오늘 입실 있죠?
어.
짖지 마.
근데 이것도 좋거든?
요가 매트. 이건 이게 이거야?
지알피 시리즈. 아니, 이건 다른 거야. 양양이, 양양이 어떻게 된 거야?
몸이 커져서 그래요. 몸이 커져서. 뱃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
어, 양양이 뱃살이 많이 쪘네.
돼지가 돼서 그래요.
어. 매트 없어, 다들?
안 가져왔어.
안 가져왔는데.
아, 진짜?
저거 깔면 안 돼, 언니?
아, 여기 요가원이에요?
안 돼, 안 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그거 안 돼.
안 돼요?
털, 털 묻을 것 같아.
갖고 올게.
아, 그래요, 언니?
아니, 아니, 빌려 갖고 올 수 있어.
프로 들고 와야겠네.
턱을 한 번 더 서로 가까이 당기고. 뒤꿈치, 허리 기역, 뒤통수 한 점, 엣지선 한 볼 수 있도록. 바닥 보면서 그대로 살짝만 내려갈게요. 팔을 쭉 펴고. 가슴으로 팔을 밀면서 고개를 펴고 자신 힘내. 다시 팔을 쭉 펴면서 오래 돌아와. 팔도 돌아와. 살짝 펴고 무릎 펴는 힘은 강하게. 그래서 손을 안으로 침대처럼 지 하나 둘.
안 떨어져. 무릎이 떨어질 생각을 안 해.
나 그래서 저렇게 머리 저기 자세에서 하- 하자마자 안 돼.
그냥 바로 해봐.
음.
여기가 너무 두꺼워서.
어,
어.
고개 들어.
할 수가 없어.
여기서 으짜, 여기서 겨드랑이 조이는 반사가 필요해. 으짜 돌아가. 그렇지, 그렇지.
저건 팔힘 아니야?
어?
백 퍼센트 팔힘이지.
아니야. 바, 이, 바, 이 몸.
아니, 이 언니는 얼굴 근육 더 센 것 같아.
왜, 왜?
<laughs>
저기 특강이 하니까 저기가 좋은 것 같아.
어.
뭐 마음에 든대.
어깨 때문에.
어깨가 말려서 그런 거지.
응.
나도 그 팔꿈치 뭐야. 나도 그거 못해.
음, 곁땀 나기 시작했네.
응.
어때?
발을 그냥 안에 열어버려요.
지금 올라, 지금 훅을 하는 거지?
네. 일자야? 후굴 안 됐어?
아니, 근데 너는 왜 아래에서는 진짜 잘하잖아.
그러니까 빨리 찾으라고 어떻게 해야 돼?
골반 힘을 더 빼고.
벌써 골반에 힘 풀어, 그냥.
아이씨. 아이.
올라가?
응.
양양아, 이리 와.
뒤로 가? 넘겨?
넘기고 있어.
나 아직도 일자야?
음.
이마를 조금 앞으로 해서.
그렇죠.
어이씨. 내려가 버렸어. 어떡해.
아이씨. 난 거의 떨어졌는데.
언니는 머리를 자꾸.
와, 나 심하다. 나 진짜 일자야.
응. 발끝을 벌려. 골반의 힘을 완전히 풀어.
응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. 골반의 힘 더 풀어. 그냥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
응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그냥 해방시켜, 그냥. 그렇지.
어, 좋다.
턱을, 턱을 들어, 턱을 들어.
든다는 게 어떤 거야?
턱을 바닥으로 내쳐. 어, 그렇지.
이렇게.
그렇지. 와! 오, 바로 그거야.
일자 될 것 같은데? 손바닥 바닥 짚어.
더 할 수 있어?
천천히, 천천히.
더, 더 힘을 풀고. 그렇지. 야, 발을 뒤로 떨어뜨려야 돼. 앞으로 떨어뜨리면 다친다. 뒤로. 그렇지. 야, 너 근데 아까랑 완전 달라졌어, 각이.
진짜.
응.
어,
그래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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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좀 해봐. 내 몸 좀.
오른손 등 뒤 일단 돌려봐요. 감싸서.
그러면 이렇게 엉덩이가 내려가면서 이렇게.
그냥 그렇게라도 유지해. 오른, 턱 오른쪽으로.
잠깐만. 잠깐, 할라하사나 왜 이렇게 어려워?
어?
할라하사나 왜 이렇게 어려워?
빨리 올라가.
아, 나도 배고파. 언니 그럼 카레 진짜 맛있던데요?
응.
장난 아니. 팔아도.
와.